네, 지난 이십칠 일 비례대표직을 승계한 손솔 의원이 국회 등원 신고하는 자리에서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의 징계를 촉구했습니다. 손 의원은 지난 대선 삼 차 토론회 생중계에서 이준석 후보가 내뱉은 발언은 충격적이었고 그에 대한 고통스러운 마음과 참담함이 모여 이 의원의 제명을 요구하는 국회 청원이 오십구만 명 동의를 받았다. 어, 이준석 의원을 징계해달라고 말했습니다.
첫 인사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드려도 되나 많이 고민했습니다. 이준석 의원을 징계해 주십시오. 국민의 요청에 국회가 답해야 합니다. 정치인의 말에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단호히 보여줘야 혐오와 차별을 멈출 수 있습니다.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국회의 윤리특별위원회가 하루빨리 구성되어 징계안이 논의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사실 저는 좀 우려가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이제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부정 이슈여도 화제가 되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닌가, 갑자기 잊혀진 이름이 다시 등장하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도 조금 듭니다.
네.